시간대별로 갓 구운 빵이 진열되어 줄 서서 사간다는 인기 만점 빵집들. 카페에 가면 커피만 마시기엔 아쉬워 디저트 한두 개 정도는 시켜서 같이 먹습니다. 방금 전에 밥 먹었지만 빵 먹을 디저트 배는 따로 있습니다. 일도 고단하고 안 그래도 살기 팍팍한 세상, 갓 구워져 나온 따끈따끈한 빵을 한입 베어 물면 부드러운 식감과 구수한 냄새가 퍼지며 행복감으로 충만해집니다. 밀가루가 아무리 몸에 안 좋다고 해도 이 빵만큼은 도저히 포기가 안 되는데요. 빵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스스로를 빵순이라 칭하며 밥 대신 빵을 더 찾는 우리들. 오늘 준비한 영상 빵 먹으면 안 되는 이유 지금 시작합니다. 유튜브에 빵 만들기 레시피 한번 검색하고 영상 한번 봐보시면요. 주재료가 밀가루, 설탕, 버터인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식빵처럼 완전 담백한 빵도 사실 설탕 한 바가지, 버터 한가득 다 들어가거든요. 식빵이 그러니 크로아상, 케이크, 쿠키, 마카롱들은 얘기할 필요도 없겠죠. 이 성분들이 왜 문제가 되느냐? 주재료인 밀가루와 설탕은 정제된 탄수화물이기 때문이에요. 정제된 탄수화물이란 원재료를 인공적으로 가공해서 만든 탄수화물을 말합니다. 밀가루는 뭘로 만들어질까요? 밀가루의 원재료는 바로 밀이에요. 밀은 원래 섬유질, 미네랄, 비타민이 풍부한 거친 곡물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밀의 인공적인 정제 과정을 통해서 가루로 곱게 분쇄해서 만든 게 바로 밀가루거든요. 설탕은 어떻죠? 설탕은 사탕수수로 만들죠. 사탕수수 줄기를 분쇄해서 가루 형태로 만들고 얘도 정제 과정을 통해 순수한 설탕 수분을 얻게 되는데요. 이거를 농축시키고 결정화시킨 것이 우리가 먹는 설탕이에요. 밀가루와 설탕을 만드는 원재료인 밀과 사탕수수는 원래 여러 개의 당분 분자가 결합된 형태로 이루어진 복합탄수화물이었어요. 그래서 먹었을 때 소화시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왜냐면 이 분자들을 소화 효소들이 다 끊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복합탄수화물이 크고 복잡한 구조다 보니까 끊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런데 밀가루와 설탕과 같은 이 정제된 탄수화물은 달라요. 정제된 탄수화물은 단순당이기 때문에 구조가 굉장히 작고 단순하거든요. 이건 먹으면 침 속에 있는 소화효소인 아밀라아제만으로도 충분히 분해가 돼요. 그러니까 소화가 엄청 빠른 거예요. 이렇게 되면 혈액 속의 당분, 즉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게 됩니다. 그럼 우리 몸은 높아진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하게 돼요. 그럼 이번엔 반대로 혈당 수치가 정상 수치보다 낮은 저혈당이 발생하게 되면서 더욱 강한 허기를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이죠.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니까 호르몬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혈당이 발생하고 다시 허기짐을 느끼고 이런 정제 탄수화물들을 또 갈구하게 되는 겁니다. 쉬운 말로 이 탄수화물에 중독되는 거죠. 빵지순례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밥은 안 먹혀도 빵은 먹힐 정도로 빵을 찾게 됐던 이유, 결국 다 우리 몸속의 화학작용의 결과였던 거죠. 더 큰 문제는 이런 급격한 혈당 변동의 반복이 당뇨병 같은 대사성 질환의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빵 만드는 데 들어가는 또 다른 재료 뭐가 있죠? 바로 버터. 버터의 구성 성분은 우유지방인데요. 이 우유지방은 말 그대로 우유에서 얻는 성분인데 이걸 응고시켜서 고체로 만든 게 버터예요. 그러니까 버터는 지방인 거죠. 그 중에서도 포화지방 함량이 높습니다. 이 포화지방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 일단 살이 찝니다. 그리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 LDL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쉽게 흡수가 되는 특징이 있고요. 다른 물질들이랑 결합해서 혈관벽에 쌓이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혈관벽에 쌓인 물질을 플라크라고 부르는데 무서운 건 시간이 갈수록 플라크는 점점 쌓여서 크기가 커지고 딱딱하게 경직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점점 커지다 보면 혈관을 아예 막게 되는 현상도 생기게 되겠죠. 혈관 막히면 어떻게 되나요? 심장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 뇌혈관이 막히면 뇌졸중입니다. 실제로 대한민국 사망 원인 순위 통계를 보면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당뇨병이 각각 2위, 4위, 6위에 랭크되어 있을 정도로 이런 질병들은 발병하면 사망에 이르는 무서운 병입니다. 심각한 건 밥 대신 빵으로 한 끼를 해결하는 서구화된 식습관과 과다한 칼로리 섭취로 인해 비만율이 높아지면서 혈중 콜레스테롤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상태인 고지혈증의 유병률도 매해 증가하는 추세라는 건데요. 이렇게 빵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 국내 빵 소비량은 점점 늘어 베이커리 시장의 규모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우리나라는 식후에 커피를 마시는 커피 문화 때문에 카페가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 카페에서 커피만 파는 게 아니라 커피랑 함께 먹을 수 있는 다양한 빵과 달달한 디저트도 함께 팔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커피 마실 때 디저트 한두 개 정도는 꼭 시켜서 같이 먹게 되죠. TV나 먹방 유튜브를 봐도 빵과 디저트를 소개하는 컨텐츠는 항상 인기가 많고요. SNS나 블로그에서도 우리 시선을 사로잡는 예쁘고 먹음직스러운 빵과 디저트 사진 많이 볼 수 있잖아요. 미디어 컨텐츠의 영향으로 맛있는 빵을 즐기는 문화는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사실 빵뿐만 아니라 정제탄수화물과 포화지방으로 가득한 음식을 우리는 자주 찾고 즐기고 있는데요. 라면, 햄버거, 피자, 핫도그, 소시지, 과자 같은 음식들이 다 빵이랑 일맥상통하는 그런 것들이죠. 모두 다 중독성이 높고 과다 섭취 시에 건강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나는 그런 음식 많이 안 먹는데 하실 수도 있는데 음식 먹을 때 영양 성분 정보를 꼼꼼하게 보지 않는 이상 내가 어떻게 먹고 있는지 파악이 안 돼요. 이게 그냥 감으로 짐작하는 거랑 실제가 너무 터무니없이 차이가 나거든요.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권장한 하루 당 섭취량은 25g. 이 양이 어느 정도냐면 콜라 한 캔이 23g이에요. 콜라 한 캔 마시면 이미 오늘치 권장량은 다 채운 거라는 거죠. 마시면 그날 밥은 이제 안 먹어도 되는 거예요. 포화지방은 권장량이 하루에 15g이거든요. 스타벅스 티라미수가 당류가 38g이고 포화지방이 26g이에요. 가볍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케이크 하나 먹으면 오늘치 당이랑 포화지방 권장량은 이미 다 차고도 넘치는 거죠. 이래서 음식을 살 때는 영양 성분을 항상 따져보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아마 알면 못 먹을 음식 엄청 많지 않을까요? 세계적으로 건강식단을 평가하는 미국 매체 US News and World Report에서도 최고의 건강식단을 매년 뽑아서 공유하고 각 식단별 건강상 이점과 레시피를 소개하고 있지만 이것 또한 관심을 갖고 나한테 맞게 시도해보는 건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건강은 잃고 나서야 소중한 걸 아니까요. 우리는 중독성 높은 음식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제탄수화물과 포화지방으로 이루어진 빵은 제한적으로 섭취해야 하는 걸 알면서도 계속 소비할 수밖에 없는 마약 같은 음식인데요. 빵은 건강한 사람도 제한적으로 섭취해야 하는 음식이고 고지혈증, 당뇨와 같은 대사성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피해야 하는 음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도한 스트레스로 지친 현대인들, 항상 위로받고 싶은 우리는 마음을 달래기 위해 빵과 같은 저영양 음식에 계속 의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버터, 설탕 가득한 밀가루 음식으로 잠시나마 쾌락을 느끼지만 이 또한 절제하지 못하면 나를 갉아먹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순간 나의 몸, 나의 건강은 과거에 먹었던 음식과 생활 습관의 결과라고 합니다. 오늘 내가 먹는 음식은 나비 효과처럼 오랜 시간이 지난 뒤 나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게 될 텐데요. 이제는 그만 이 달콤한 빵의 유혹에서 빠져나와 나 자신을 위한 건강한 선택으로 돌아갈 시간이 아닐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생존비밀 노트 건쇼. 한편 깊은 밤 어둠이 짙게 깔린 시간, 불 꺼진 어두운 방안, 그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보입니다. 스마트폰을 터치하는 손가락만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자려고 누운 침대에서 핸드폰을 하다 보니 어느새 새벽입니다. 잠들기 직전까지도 손에서 스마트폰을 놓지 못하는 사람들. 다음 영상에서는 스마트폰 속에서 끊임없는 자극을 찾는 현대인들에 대해 알아봅니다. 궁금하시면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까지 생존비밀 노트 건쇼였습니다. 진짜 안녕.